참 돈 안 되는 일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또 우리 감리교회 대표 이웃과 함께하는 대표 브랜드인데 이걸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신 분들 감사하고 또 저분들의 뜻을 잘 받들어 주셔서 또 감독회장님 또 각연의 감독님들께서도 아, 좋은 뜻이면 기꺼이 우리 감리교가 그런 일을 같이 감당하면 좋겠다고 해서 오래전부터 감독회장님 이하 모든 감독님들.
오늘 그 김장 담그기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유가 어찌되었건 간에 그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여러분들 깊이 감사하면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사실은 단순한 김치를 담그는 행사가 아니라 도시와 농촌이 그 손을 맞잡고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자리라 그렇게 생각을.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중요하고 또 사회에 소외된 약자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길을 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감리교는 아주 균형 잡힌 교회요, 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일이 있다고 한다면 매년 한 번씩 모이는 이 친환경 김장 나눔 축제입니다. 본래 시작일 때는 농어촌 교회를, 농촌 교회에 돕는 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웃들, 소외된 약자들, 여러분 외람된 말씀이지만 나라의 복지정책은 투표권 있는 사람에게만 복지정책이 갑니다. 근데 투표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나라의 복지가 손을 닿지 못하지요. 우리 어, 농도 한마당 김장축제는 우리 사회 속에서 소외당하고 어려운 이웃들, 그리고 이 추운 겨울에 외롭고 쓸쓸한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펼치는 우리 감리교회의 대표적인 사회적 성화를 이루는 귀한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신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이 되라. 김장할 때 제일 필요한 게 소금입니다. 소금은요, 아무리 뻣뻣한 배추도 몇 번만 소금 치고 하룻밤만 재워놓으면 푹 죽습니다. 복음으로 죽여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복음으로 죽이는 게 소금이에요, 소금. 그래서 우리가 직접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이 소금이 들어가서 김장의 맛을 믿지 않는 자들이 먹는다면 저는 우리의 사랑이 복음으로 들어갈 줄 믿습니다.
주십시오. 자, 제가 농도 한마당 응원합니다. 농도 한마당 박수! 자, 또 옆에 계신 분도 응원해 주시고 일에 참여한 여러분, 당신을 축복합니다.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우리 에, 농촌에서 또 신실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리교인들이 에, 잘 가꾸어서 이렇게 좋은 어, 배추, 좋은 무, 좋은 양념 이렇게 잘 생산해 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아, 사실 요즘은 어, 많이 가꾸어도 어, 이게 판로가 문제예요. 근데 또 도시교회에서 이렇게 에, 우리 농도 한마당에서 어, 소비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사실 농촌이 에, 우리 사회의 근간이죠. 일 차 산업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어, 어제도 어느 목사님이 오셔서 어, 자기는 그 은퇴하고 지을 텃밭을 만들어 놓으셨다고. 그래서 왜 그거 만드냐 그랬더니 에, 앞으로 어, 전기 뭐 그 끊어지고 어, 식량 전쟁이 올 것 같아서 자기는 먹고 살 것을 만들어 놨다고 자랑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먹거리가 일 차 산업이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농촌이 그 기초잖아요. 어, 농부가 농사를 짓지 않으면 여러분 도시에 있는 사람들 먹고 살 게 없잖아요.
원재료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질그릇에 보배를 담을 때 질그릇이 갖고 있는 재료의 가치는 아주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흔한 것이지만 그것이 금이나 은보다 훨씬 더 귀한 가치를 갖는다고 알려주어서 어, 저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아주 귀한 존재로 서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농촌교회와 도시교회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없이 끊임없이 일하는 감리교회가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소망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농도 한마당 화이팅! 한 번 더 감리교 농도 한마당 화이팅!
카메라를 봐주세요. 카메라요.
송 넣으셔서 김치 해보셨나요? 처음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예, 잘 버무려 주시고요.
감독님, 그거 안 하셔도 돼요, 마스크는. 자, 찍겠습니다. 살짝 고개 좀 들어주세요.
예, 자, 버무려 주세요.
회장님.
예, 지금 감독회장님은 본업에 충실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하는 배추.